안녕하세요. 영상편집 튜토리얼 채널 코모사전입니다. 여러분, 영상편집을 시작하고 이런 고민 해본 적 있으셨나요? 프리미어 프로를 열었는데 수많은 효과들 앞에서 뭘 해야 할지 막막하다. 이미 몇 가지 효과는 쓰고 있지만 늘 똑같은 편집만 반복하는 것 같아 답답하다. 이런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이번에 특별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실제 코모사전 채널 구독자와 블로그 방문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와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가장 활용도가 높고 꼭 배우고 싶어하는 프리미어프로 핵심 비디오 효과 열 가지를 엄선했습니다. 기본이지만 가장 중요한 색 보정 효과부터 전문가처럼 영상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흔들림 안정화, 원하는 부분만 깔끔하게 처리하는 모자이크와 울트라키, 그리고 영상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주는 가우시안 흐림, 알지비 곡선 등 실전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핵심 효과들만 모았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효과를 더 정교하게 활용할 수 있는 마스크 사용법을 부록으로 넣어 여러분의 편집 스킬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강의 출시 기념으로 탈잉에서 단 칠 일간 만 구천 원 상당의 비디오 효과 사전 PDF 파일을 무료로 드립니다. 이 PDF 매뉴얼만 있어도 효과 옵션을 헷갈리지 않고 언제든 빠르게 참고할 수 있습니다. 프리미어프로 필수 비디오 효과 열 가지를 마스터하시고 여러분의 편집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여 시선을 사로잡는 영상미를 만드는 노하우를 얻어보세요. 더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